우리의 기도는 우리가 어떤 일들에서 무력하다고 느끼는지를 날마다 하나님께 있는 그대로 아뢰는 데 있습니다. 기도의 영인 하나님의 성령이 우리에게 우리의 무력함을 새롭게 깨우쳐 줄 때마다 우리 속에서는 기도하고자 하는 감동이 일어납니다. 믿고 사랑하며 소망하는 것, 섬기고 희생하며 고난받는 것, 성경을 읽고 기도하며 우리의 죄악된 욕망들에 대항하여 싸우는 것에서 우리가 본성적으로 얼마나 무력한지를 깨닫습니다. 그런데도 우리는 종종 하나님 앞에서 무력함의 이 복된 태도에서 살짝 벗어나는 일이 생기기도 합니다. 우리의 이전의 자만과 자부심 그리고 자신감이 불쑥 올라와서 우리를 주장합니다. 그럴 때면 우리의 심령은 우리가 무력하다는 사실을 놓치고 그 의미가 가물가물해져서 또다시 마음이 혼미해지고 아득해지며 염려에 붙잡히게 됩니다. 모든 것이 또다시 으르렁대며 고함을 칩니다. 죄 사함에 대한 확신도 없어지고 하나님의 평화는 우리의 삶에서 사라집니다. 세상적인 욕망들, 나태함, 영적 관심의 결여가 우리의 영적인 삶을 질식시키기 시작합니다. 우리의 삶 속에서 죄는 다시 승리를 거두고 하나님을 섬기기 싫어하는 영이 우리의 심령 속에서 작동합니다. 하나님이 또다시 우리를 낮추셔서 통회하는 마음을 갖게 하셔서 우리가 또다시 우리는 전적으로 무력한 죄인이라는 것, 즉 무한하신 하나님이 우리에게 긍휼을 베푸시고 우리를 사랑하셔서 돌보실 수 있으시도록 우리 자신을 온전히 맡기는 것 외에는 스스로 아무것도 할 수 없다는 것을 인정하게 될 때에야 비로소 그런 상태는 사라집니다. 이렇게 해서 우리의 무력함은 다시 우리를 하나님 및 사람과의 올바른 관계로 정립시키고 무엇보다도 우리에게 기도에서의 올바른 태도를 회복시켜 줍니다. 우리의 무력함은 우리로 하여금 말로 표현할 수 없을 정도로 아주 단단히 하나님을 꼭 붙들게 만들고 아주 강력하게 의지하게 만듭니다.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라고 하신 예수님의 말씀을 떠올려 보십시오.
예수님은 우리가 평생에 걸쳐 배우고 죽음의 문턱까지 가서도 온전히 다 배우지 못할 교훈을 여기에서 단 한 줄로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나는 할 수만 있다면 우리의 무력함을 백 번, 천 번이라도 반복해서 강조하고 외칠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것은 우리의 기도 생활에서만이 아니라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 전체에서도 결정적인 요소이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무력함을 알고 있는 동안에는 우리는 그 어떤 어려움에도 눌리지 않고 그 어떤 환난에도 불안해하지 않으며 그 어떤 장애물에도 기겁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우리 자신에게서 아무것도 기대하지 않기 때문에 우리에게 닥친 모든 어려움들과 장애물들을 기도를 통해 하나님 앞으로 가져갑니다. 그리고 그것은 하나님께 문을 열어드려서 하나님이 자신의 수중에 있는 이적의 능력을 통해 무력함 가운데 있는 우리를 도우실 수 있는 기회를 드리는 것을 의미합니다.